여러 동영상 중에서 소리가 서로 크기가 달라서 좀 듣기에 불편할 때는 이때는 Edit 모드에서 Fairlight로 갑니다. Fairlight에 가면 이렇게 소리가 벼랑한 커지고 그런 걸 볼 수가 있어요. 이때는 여기를 이렇게 잡고, 자, 한번 볼까요? 여기를 이렇게 잡고 이렇게 어울리게 만들어주는 겁니다. 너무 큰 거는 작게 자연스럽게 연결되듯 만들어주는 거죠. 이 정도가 되면은 전체가 어울리는 것처럼 들릴 겁니다. Fairlight이 아주 뛰어난 오디오 편집 기능을 갖고 있기 때문에 Fairlight를 잘 활용하면 소리의 균형을 잡을 수 있습니다.